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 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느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십오 절, 이십삼 절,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의롭다 하거나 의인을 악하다 하는 자들 둘 다 미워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미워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사람들 사이의 법정 다툼에서 재판이, 재판장이 재판하면서 의인과 악인을 잘못 판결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 정직한 사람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법정에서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옳은 것을 그르다, 그른 것을 옳다라고 말하는 것, 그러한 것들은 잘못된 것이죠. 무소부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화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나의 이익을 위해, 자신의 자존심을 위해 누군가에게 고의적으로 해를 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의인에 대하여 악하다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악인에 대하여 알면서도 의롭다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고의적으로 행하는 죄, 이것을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십니다. 십계명에서도 나타나지요. 거짓 증거, 거짓 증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따라서 악인을 의롭다 하거나 의인을 악하다 하여 억울해하는 자가 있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미련한 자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표현들로 보면은요, 미련한 자는 손에 돈이 있은들 배울 마음이 없으니 어찌 지혜를 얻겠는가. 돈이 있어도 지혜를 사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에 아무 의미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에서 무지하거늘은 마음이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찾지 않는 마음, 지혜에 관심이 없어 하는 자가 미련한 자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는 모든 때마다 사랑하는 자가 친구라는 것입니다. 모든 때마다 친구를 필요로 하는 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는 삶의 모든 순간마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친구의 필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형제는 재난과 같은 위급한 때를 위해 태어났다라고 말씀하죠. 형제는 이렇게 자주 안 봐도 괜찮은데 꼭 위급한 상황에서는 꼭 생각나는 게 형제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십팔 절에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라고 하는데, 여기서 남의 손을 잡고는 담보를 서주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지혜 없는 자는 서약이나 담보를 함부로 하고 남의 빚보증을 잘 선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친구는 우정을 위하여, 형제는 어려운 때를 위하여 있다고 잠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서로 사랑과 도움을 주고받는 친구와 형제 관계도 있지만 때때로 보증을 통해 매이는 관계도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친구와 또 형제 관계를 무시하면서 이렇게 지낼 수는 없지요. 따라서 우리는 책임질 수 있는 한계와 범위를 분명히 알고 그 범위 안에서 자신이 감당할 만큼 감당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 관계 또 형제 관계 잘 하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대로 그렇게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는 미련함이 주는 고통에 대하여 나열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미련하여서 다툼을 좋아한다라는 것입니다. 뭐 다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에 다툰다의 의미로 얘기하지 않고 미련하여서 다툼을 좋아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는 벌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거만하게 자기를 높이는 자로 교만한 자를 일컫습니다. 따라서 미련한, 미련하여서 교만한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 우리가 기억할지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십 절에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진다 라고 말씀합니다. 미련하여 마음이 삐뚤어진 자는 복을 얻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복되어지는 말씀 중에 하나죠. 또 혀가 패역한 자는 거짓말만 하는 혀는 재앙에 빠진다 라고 말하고 있죠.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말하는 그 거짓말로 인하여서 반드시 그 대가가 치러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의 끝에 두느니라. 명철한 자의 얼굴 앞에는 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혜가 그 사람의 가까이 그 얼굴 앞에, 그래서 대면하여 보듯이 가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명철한 자는 그의 눈으로 지혜를 보고 입으로 말하며 얼굴로 대면하여 지혜와 교제를 나눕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는 그의 눈을 땅 끝까지 살핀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를 볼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초점 없이 먼 곳만 바라보는 것이죠.
따라서 그는 미칠 수 없는 또는 다다를 수 없는 허황된 꿈들만을 바라보고 인생을 허비하는 자를 일컫습니다. 계획을 세우더라도 오 년의 단기 계획 또는 십 년의 단기 계획 뭐 이런 식으로 인생의 목표를 정하더라도 오늘 무엇을 하며 한 주간을 무엇을 하며 오, 일 년을 무엇을 하는지 이렇게 체계, 체계적으로 단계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나아가야 할 것인데, 자기가 다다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 허황된 꿈만을 바라보고 초점 없는 눈을 먼 곳에 두며 살아가는 자, 그래서 인생을 허비하는 자가 미련한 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이러한 고통 가운데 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일 절, 이십오 절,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미련한 자들이 또 어떠한 것들을 당하는지 말씀하고 있죠. 이십일 절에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다 라고 말씀하죠. 이십오 절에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된다. 이십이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말씀합니다. 미련함이 주는 고통은 자기 자신에게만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의 자녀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이어지게 함을 이야기하죠. 그 미련함이 자기에게만 고통을 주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만 근심을 주는 게 아니라 그 부모에게, 그 공동체에게 고통을 안겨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이러한 모습은 근심에게, 부모에게 넋이 없게 할 뿐이죠. 따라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에 참으로 공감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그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저희, 저희 어머님이 한때 골다공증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마음에 늘 근심만을 가지고 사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 말씀을 한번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수년 전에. 지금은 많이 좋아하셨는데 이 근심이 뼈를 마르게 하고, 제가 해석한 것은 이제 골다공증까지 뼈를 마른 장작같이 해서 그렇게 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한번 이야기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근심을 내려놓는 게 많은 좋은 양약을 먹는 것보다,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그 마음의 근심을 내려놓는 것이 어떨까. 그래서 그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면 어떨까, 그 어머님께 이렇게 말씀한 적이 좀 생각이 납니다.
뼈는 근심을, 예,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미련함은 자기 자신뿐 아니라 부모와 공동체에게까지 고통과 근심을 안겨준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미련한 자를 위한 실제적 충고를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미련한 자가 지혜로움이 어떤 것인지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이십팔 절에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진다 말씀합니다. 사물에 대하여 알고 깨달은 사람은 말을 절제하지요. 나아가 성품이 냉철한 사람은 마음이 침착한 사람을 일컫습니다. 따라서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다면 지혜로운 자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침묵이 지혜라고 실제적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분별한 말을 함부로 떠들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침묵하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참 지혜는 바른 말을 하면서 동시에 때에 맞는 말을 하는 자입니다. 때로는 해야 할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는 절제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때로는 하지 않는 것보다 더 좋은 효과를 내고는 합니다. 섣부른 충고 또는 있는 사실을 또는 지혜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때때로 그에게 위로가 되지 못하고 어려움 또 낙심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때때로 해야 할 말을 감추고 침묵하는 것도 참 지혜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의롭다 하거나 의인을 악하다 하는 자들 둘 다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거짓 증인의 삶을 살지 않고 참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급하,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간관계 안에서 사랑하고 도와줘야 할 책임과 한계가 있음을 인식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한 범위와 한계를 안에서 그 책임을 다하는 사랑과 돌봄이 우리 각자 우리에게 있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세 번째로, 미련한 자는 자기 자신뿐 아니라 부모의 공동체를, 부모와 공동체를 고통과 근심 가운데로 몰고 간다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무분별한 말을 함부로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바른 말을 하되 때에 맞는 말을 하는 지혜와 나아가 침묵하는 지혜가 필요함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미련함과 어리석음에서 떠나기 위해, 또 미련함으로 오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 우리는 이 잠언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인 줄 믿습니다. 이 미련함으로부터 오는 이 고통, 이 미련함으로부터 오는 근심, 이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지혜 가운데 있는 것이 유일한 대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이십사 절이 큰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다. 명철한 자는 늘 지혜를 가까이 두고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듯이 대화하고 듣고 교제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명철한 자는 여호와의 말씀을 늘 가까이 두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그 말씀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통치를 받으며 그 다스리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순종의 백성이 명철한 자입니다. 그러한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그 마음이 그 마음이 즐거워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지혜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늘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 따라 순종으로 나아가 근심과 고통은 사라지고 그 마음이 즐거움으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이 미련한, 어떠한 자들이 미련한 자이고 그들에게 오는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의도가 뭘까요? 우리는 늘 지혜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명철한 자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방법을 알려줍니다. 지혜가 명철한 자 앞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명철한 자에게는 늘 지혜가 그 앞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어리석은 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우리 앞에 늘 두고 그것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이 가르쳐주고 인도하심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살아가다 보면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지혜가 우리 앞에 있어 우리가 미련한 자의 모습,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 그것으로부터 오는 고통으로 떠나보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미련한 사람이 아니라 명철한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일평생 주님의 지혜의 말씀을 늘 우리 곁에 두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으로 나아가는 말씀의 사람, 순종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의 감정과 상황을 따라 살지 않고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우리의 미련함을, 우리의 어리석음을